하늘궁 공지문. 날이 갈수록 전 세계 하늘궁 천사들의 레벨이 높아가고 있고 해외 노래자랑에서 보내준 몇 천 명의 천사들에게 레벨 1조무 들어가고 높은 은사와 은총이 있어라. 그리고 직장 가사 때문에 유튜브로만 시청한 하늘궁 천사들에게도 레벨 1조무가 들어가라. 이 세상에서 제일 불운하는 누구일까? 백궁천국 문턱인 하늘궁까지 왔다가 안티가 된 사람이야. 이 세상에서 제일 행운아는 누구일까? 나를 알아보고 하늘궁에 와서 축복을 받은 자야. 이 세상에서 제일 우매하는 누구일까? 나를 눈앞에서 보고 듣고도 못 알아본 사람들이야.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제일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은 누구일까? 나를 안티하다 못해 돈 때문에 고소한 사람들이야. 우리 천사들은 절대 고소한 자들을 회유하거나 통화하거나 만나서는 안 돼. 레벨이 다 나가버려. 우리는 지금 떨어져 있지만 영원에 비하면 잠깐일 뿐이야. 쌓이고 쌓인 그리움만큼 머지않아 백궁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은하 별들을 여행하며 행복하게 살게 될 거야. 사랑해요, 우리 천사들. 2025년 11월 4일. 허경영.